안녕하세요. 저는 은퇴 후 삶을 즐기고 있는 육십 대 여자입니다. 나이가 들어가는 것에 서글픔을 느끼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는 지금이 제일 좋습니다. 제 젊은 날은 정말 하루도 쉴 틈이 없이 바쁘고 치열했거든요. 대한민국 땅에서 바쁘지 않게 사는 사람이 어디 있겠냐마는 저도 직장 다니고 아이 키우고 살림하고 또 시어머니가 오랜 기간 투병 생활까지 하셔서 병수발까지 해야 했거든요. 몸이 열 개라도 부족했죠. 일이 많아서 잠자는 시간도 많지 않았고 누적된 피로 때문에 몸이 아팠던 적도 많았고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아들도 장성하고 장가까지 보냈습니다. 남편도 은퇴를 했고요. 저도 일하던 것을 그만두고 이제라도 나를 위해 살아야겠다 결심했죠. 처음에는 집에서 편안하게 지내는 것이 익숙치가 않았어요. 뭐라도 해야 되는데 하면서 불안하고 초조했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마음에도 조금씩 여유가 생기더라고요. 취미도 만들어보고 운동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친구들과 삼삼오오 모여서 그림을 배우러 다니기도 하고 파크 골프도 하러 다니고 계모임 친구들과 갯돈을 모아 여행을 다니기도 했죠. 내 나이 육십이 넘어서야 주변이 보이고 풍경이 보이더라고요. 그 전까진 오로지 나, 우리 가족, 돈, 좀 더 나은 생활 이것만 보고 달려왔거든요. 친구들과 하잘것없는 대화를 나누며 커피 한잔 하는 것도 즐겁고 낮에는 늘어지게 소파에서 자는 것도 좋더군요. 봄이 되면 쑥 캐러 갔다가 맛있다는 떡집 가서 떡도 해오고 꽃구경도 가서 사진도 찍고 한평생 일개미처럼 열심히 치열하게 살았으니까 이제는 남은 인생 유유자적 이렇게 배짱이처럼 살아보겠다 결심했죠. 그래서 아들 내외가 아이 없이 살겠다고 했을 때 저는 흔쾌히 그러라고 했습니다. 저도 손주 욕심이 아예 없다면 거짓말이었겠지만 아들 내외의 인생과 선택을 존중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아들 내외가 아이 없이 살겠다고 했을 때 저는 니들 뜻이 그렇다면 그렇게 하라고 하면서 아쉬워하는 제 남편까지도 제가 나서서 설득을 했습니다. 저희 남편은 아이는 있어야 되지 않겠냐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아이 하나 낳고 기르는 것도 쉬운 일 아니고 옛날과 달라서 돈도 엄청 많이 든다. 아들 내외가 심사숙고해서 결정한 것일 테니 우리는 존중해주자. 둘이서 아이 없이 여행도 다니고 데이트도 즐기고 그렇게 살고 싶다는 것 같은데 나는 그렇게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다라고 말이죠.
남편도 알겠다고 지들 인생이니 지들이 알아서 해야지 했고요. 그리고 결혼 초기에 아들 며느리에게도 말했습니다. 우리 집은 생일이나 명절 정도만 찾아오지 다른 때 구태여 올 필요도 없고 일부러 연락도 할 필요 없다고요. 각자 사는 거 바쁘고 또 며느리인 경아 입장에선 시부모가 마냥 편한 것도 아닐 텐데 뭐하러 의미도 없고 마음에도 없는 전화를 의무적으로 하겠느냐. 그러지 말고 필요한 일 있으면 내가 따로 연락하겠다고 말이죠. 한마디로 아들 내외는 아들 내외 알아서 살고 저희는 저희 알아서 살겠다 그 말이었습니다. 그건 아들이 결혼하기 전부터 제가 생각했던 거였어요. 각자의 가정을 신경 쓰며 살자는 거였죠. 제가 그렇게 말하니 며느리는 어머님 생각하시는 게 너무 쿨하시다. 근데 이래놓고 나중에 전화 안 한다고 섭섭해하실 건 아니죠? 하면서 웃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단호하게 그랬죠. 내가 그러자고 했는데 섭섭할 게 뭐 있겠니? 내 말의 요점은 단순해. 구태여 어거지로 만날 필요 없고 필요할 때만 보면 된다는 거야. 라고요. 제 말에 아들 내외도 알겠다고 했고 정말 결혼 후에는 명절이나 생일 정도 빼고는 따로 보지도 않고 연락도 안 했습니다. 남편은 직장은 은퇴했지만 자문위원으로 바깥 일을 종종 했었고 저도 제 여가 시간을 가지느라 바빴고 아들 내외도 각자 일하느라 바빴죠. 그런 생활이 각자 다 편했고요. 그런데 아들 내외가 결혼한 지 이 년 정도 됐을 무렵이었어요. 제 생일이라 모여서 식사를 하는데 갑자기 아들과 며느리가 깜짝 선물이 있다면서 태아 사진을 보여주는 겁니다. 남편과 저도 몹시 놀랐죠. 꽤나 확고하게 아이 없이 산다고 했었는데 갑자기 임신을 했다고 하니까요. 언제 이렇게 생각이 바뀌었냐고 물었죠. 며느리 한다는 소리가 결혼 이 년 정도 지나가니까 주변에 지나가는 아이들도 너무 예쁘고 내 아이가 갖고 싶다는 생각이 너무 커졌다는 거예요. 저나 남편도 당연히 기뻤죠. 생각지도 않았는데 손주가 생겼으니까요. 진심으로 축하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둘 다 직장에 다니는데 육아는 어떻게 할 거냐 물어봤죠. 저는 좀 현실적인 부분이 궁금했거든요. 그러니까 아들이 한다는 소리가 서로 육아휴직 번갈아 쓰면서 키워야 되지 않겠냐 하더라고요. 고생은 좀 해도 아이가 주는 기쁨이 말도 못하게 크다. 그러니까 잘 키워보라고 덕담도 했죠. 그렇게 시간이 흘러 며느리는 출산을 했습니다. 저희 집에서도 축하한다고 따로 삼백만 원도 주고 아이 육아용품도 많이 사줬죠. 첫 손주다 보니 정말 예쁘고 좋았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여태까지의 생활이 달라질 건 없었습니다. 제가 나서서 따로 아들 내외를 도와줄 것도 없었고 아이가 있다고 해서 없던 왕래가 많아질 필요도 없었죠.
그런데 그렇게 손주가 돌이 다 되어갈 무렵 하루는 아들이 찾아와서 그러는 겁니다. 엄마, 이제 경아 육아휴직 기간도 다 돼가고 복직해야 되거든요. 경아 복직하고 나면 엄마가 좀 봐주실 수 있죠? 갑작스런 아들의 말에 저는 황당했습니다. 무슨 소리야? 내가 봐달라니. 엄마가 좀 봐주셔야죠. 장모님은 식당 하시잖아요. 부탁할 데가 엄마밖에 없어요. 나한테 한마디 상의도 안 해놓고 갑자기 애를 보라고? 에이, 손주잖아요, 엄마. 게다가 엄마는 지금 집에 계시고. 아무리 아들이라지만 어이가 없었습니다. 결혼 초부터 각자 살자는 얘기를 분명히 했었고 실제로도 그렇게 살아왔었어요. 아이를 안 낳는다고 하는 것도 존중하지만 아이를 낳고 나서 책임지는 것도 너네 알아서 해라 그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당연하다는 듯 저에게 아이를 돌봐달라는 거였죠. 육아휴직 번갈아 쓴다며. 에이, 말이 그렇죠, 엄마. 내가 육아휴직 쓰면 나 승진 못해요. 육아휴직 쓴다는 것 자체가 회사 눈밖에 난다는 뜻이라고요. 그럼 애초부터 내가 당연히 봐줄 거라고 생각했다는 거야? 그럼 안 봐주실 거예요? 하나밖에 없는 손주인데? 저는 기가 막혀서 웃으며 그랬죠. 음, 안 봐줄 거야. 봐줄 생각 없어. 예? 엄마가 분명히 말했잖아. 너네 가정이고 너네 알아서 하라고. 근데 이제 와서 왜 나한테 주원이를 보라는 거야? 엄마, 에휴, 너무하시네요. 그럼 우린 어떡해요? 알아서 해야지. 네가 승진 포기하고 육아휴직을 쓰던지 돌봐줄 사람을 찾아보든지. 어쨌든 나는 황혼 육아 할 생각 전혀 없다. 나랑 미리 상의가 됐던 것도 아니고 내 뜻은 확고하니까 그런 줄 알아. 저는 분명하게 이야기를 했고 아들도 더 이상 말을 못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후에 며느리가 아이랑 찾아온 겁니다. 그러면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어머님, 주원이 몇 개월만 좀 봐주세요. 십육 개월 정도만 되면 어린이집 보낼 거거든요. 그 전까지만요. 정민이한테 못 들었니? 나 안 한다고 분명히 말했는데. 어머님, 그럼 저희는 어떡해요? 아니, 그걸 왜 나한테 그래? 얘 경아야, 내가 너나 정민이한테 여러 번 말하지 않았어? 너무하세요. 다른 집에서는 다 나서서 아이 돌봐주신다고 하는데. 저도 속이 답답하더라고요. 아이를 낳든 안 낳든 너네가 알아서 책임지고 결정하라고 분명히 말했는데 이제 와서 떠넘기듯 저한테 손주를 맡으라고 하니까요. 손주 예쁘죠. 눈에 넣어도 안 아플 만큼 예쁩니다. 하지만 그거랑 전담해서 육아하는 건 아예 다른 문제죠. 게다가 저랑 처음부터 얘기가 되어 있던 것도 아니고요. 미안한데 나는 못해줘.
왜요? 어머님 일하시는 것도 아니고. 나도 내 개인 생활이 있어. 뭐 운동 다니시고 여행 다니시는 거요? 그래. 그거 몇 달 미룬다고 어떻게 되는 거 아니잖아요. 아니, 내가 내 생활 계속하겠다는데 너네가 왜? 며느리는 서운한 듯 한숨만 푹푹 내쉬더라고요. 저는 얘네가 나한테 뭘 맡겨놨나 싶었습니다. 저는 해준다고 한마디도 해준 적이 없는데 자기들 맘대로 안 해준다고 서운해하니까요. 그 정도 말했으면 알아들은 줄 알았는데 그 후에도 아들하고 며느리는 번갈아서 전화가 왔어요. 곧 복직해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하느냐고요. 저는 돈 좀 보태줄 수 있으니 시터를 구해보라고 했는데 그건 싫답니다. 모르는 사람 뭘 믿고 애를 맡기냐고요. 그러면서 한 번은 며느리가 저한테 전화가 와서는 완전 신세한탄을 하더군요. 자기는 여기서 직장 그만두면 경력이 아예 단절된다. 그러면 나중엔 일을 하고 싶어도 못한다. 지금 주원이도 있고 한창 돈 열심히 벌어야 되는데 어머님은 며느리가 돈 한 푼 안 벌고 집에 있으면 좋겠느냐까지 하더군요. 제가 죄책감을 느끼게끔 말을 하는 겁니다. 아이 책임감 있게 전문적으로 봐주시는 분들도 많던데 한번 시터를 알아보라고 다시 말했더니 한다는 소리가 어머님, 어머님이 주원이 몇 달만 맡아주시면요. 달에 이백 정도 드릴게요. 시터 비용 그대로 어머님 드릴게요. 그러는 겁니다. 예, 내가 무슨 돈이 아쉬워서 이러겠니? 알죠. 아는데 저희도 성의 표시죠. 어머님 이백이면요. 제 월급 삼분의 이예요. 아시죠? 근데도 어머님한테 그 돈 드리면서 주원이 맡긴다는 건 제가 그만큼 제 경력을 놓치기 싫다는 거예요. 어머님은 며느리가 안쓰럽지도 않으세요? 제가 얼마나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복직 앞두고 대책이 없으니 얼마나 힘든 줄 아세요? 솔직히 정민 씨는 저만큼 안달복달한 상황도 아니에요. 완전 저만 죽어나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며느리는 훌쩍거리기까지 하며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데 진짜 안쓰럽기도 하고 오죽 급하면 이렇게 부탁할까 싶어 저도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게다가 계속 아이를 봐달라는 것도 아니고 아이 어린이집 보내기 전까지인 육 개월 정도만 봐달라는 거니까 저도 결국 알겠다고 했죠. 그렇게 하겠다고 했을 때부터 저는 며느리한테 이백까지 다 받을 생각도 아니었습니다. 육아할 때 필요한 생활비는 아들 카드를 따로 준다고 했으니까 제 월급으로 이백 준다고 해도 적당히 제 수고비 정도만 받고 나머지는 돌려줄 생각이었죠. 그렇게 며느리는 복직을 했고 저는 거의 아들네의 집에 살다시피 하며 손주를 돌봤습니다.
육아에서 손 뗀 지가 삼십 년이 훨씬 넘었는데 이제 와서 돌배기 아이를 돌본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더라고요. 특히나 저희 손주는 잠도 잘 안 자고 예민한 데다 먹는 투정도 심했습니다. 유아식을 하면서도 분유도 또 먹인다 그래서 일도 이중으로 해야 했고 산책도 자주 시켜줘야 된다 그래서 하루에 두 번 이상은 유모차 태워서 나가거나 걸음마 연습시키고 다리 아파하면 업어서 산책도 시켜줬습니다. 아이를 봐주러 오는 거긴 하지만 또 아이만 봐주고 나머지는 나 몰라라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어요. 아이가 있다 보니 집도 워낙 자주 지저분해지는 데다 설거지거리도 자주 쌓였으니까요. 아들 내외 출근하고 나면 저는 집 치우고 설거지하고 젖병 소독하고 손주 밥 차려주고 밥 가지고 장난을 내내 치니까 먹이고 나면 또 씻겨줘야 되고 유모차 태우고 낮잠 재우면서 장 봐오고 아이가 좀 자면 아들 내외 먹을 반찬 만들어 놓고 또다시 설거지하고 아이 깨면 또 우유 먹이고 놀아주고 빨래에 정리에 소독에 하루가 정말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게 바쁘더군요. 이제는 저도 나이가 있다 보니 바닥에 굴러다니는 장난감만 줍고 다녀도 허리가 아프고 온몸이 쑤셨습니다. 그래도 손주가 워낙 예쁘고 또 정해진 기간만 봐주면 된다 생각하니까 열심히 아이를 돌봤죠. 그렇게 한 달하고도 보름 정도 지났을 때였어요. 사실 한 달이 이미 지났지만 며느리가 준다고 했었던 월급은 받지 못했습니다. 한 달 정도 되면 알아서 저한테 챙겨줄 거라 생각했고 그러면 저는 괜찮으니까 내 수고비 정도만 빼겠다 해서 한 오십 정도만 빼고 나머지는 돌려줄 요량이었죠. 그런데 돈에 대한 이야기가 일절 없는 겁니다. 저도 애초에 돈 때문에 해준다고 했던 것도 아니다 보니까 그냥 까먹었나 보다 생각하며 모르는 척 지냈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하루는 저녁에 상갓집에 가야 되는 날이었거든요. 며느리한테 미리 말하니까 자기가 좀 일찍 퇴근해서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밥까지 먹여놓고 기다리고 있으니 며느리가 왔길래 저도 방에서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그리고 간다고 말하려고 거실로 나갔죠. 며느리는 누군가 전화통화를 하다가 저한테 조심해서 가시라며 인사를 하고는 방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거실에 있는 손주한테 인사를 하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엘리베이터가 일 층에 도착하고 보니 제가 낮에 장 본다고 식탁에 차키를 놓고 온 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차 싶어서 다시 올라갔죠. 그리고 들어가서 보니 며느리는 여전히 방에서 통화 중이고 손주는 거실에서 놀고 있더라고요. 저는 차키만 챙겨서 조용히 다시 나가려는데 통화 내용이 제 발걸음을 잡더군요.
어머님 좀 전에 가셨어. 친척 상가집 가야 된다고. 에이, 오늘 저녁에 동료들이랑 맥주 한잔 하려고 했더니 급하게 들어왔네. 어머님, 애 잘 봐주셔. 집안일도 잘해주시고. <laughs> 엄마 말대로야. 우리 어머님 싫다고 싫다고 못 봐준다고 하시더니 내가 눈물쇼 좀 하니까 결국 봐주신대. 어쩔 거야. 아들도 며느리도 죽겠다는데 자기 손주 어머님이 봐줘야지. 원래는 육 개월만 맡길까 했는데 나 이대로 우리 주원이 두 돌 될 때까지 어머님한테 맡기려고. 어머님, 어린이집이 도저히 안 구해져요 하면서. 돈? 돈 안 드릴 거야. 돈 아까워. 자기 손주 보는 건데 돈 받으시면 그건 도둑놈 심보지. 우리 어머님도 따로 달라고 안 하셔. 내가 말 안 하면 어머님도 끝까지 돈 달라고 안 하실걸? 밖에서 그 얘기를 가만 듣는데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제 딴에는 아들이고 며느리 안쓰러워서 애 봐준다고 한 거였습니다. 그런데 울며 불며 시토 비용 다 줄 테니까 애만 봐달라 할 땐 언제고 애초에 저한테 약속한 돈 줄 생각도 없었더군요. 게다가 육 개월이 아니라 두 돌까지 저한테 밀어붙여서 맡길 생각이었고요. 가만 듣고 있는데 이것들이 진짜 싶더라고요. 저는 그대로 밖으로 확 나왔죠. 그리고 일단 상갓집으로 가는데 가는 내내 너무 화딱지가 나는 겁니다. 시댁이라고 연락할 필요도 없고 찾아올 필요도 없다. 각자 살자라고 제가 분명히 말했을 때 아들도 며느리도 다 좋다고 했습니다. 그게 자기들이 편할 테니까요. 그때는 각자 사는 거 좋다고 그렇게 해놓고 이제 와서 자기들 필요하니까 앓는 소리 하면서 저 이용할 생각만 하고 아들이고 며느리고 어찌나 괘씸하던지요. 저는 상갓집 갔다 오자마자 바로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너 집이니? 아니요, 회사인데요. 너 왜 약속한 돈 안 주니? 애 봐주면 달에 이백씩 준다며. 예? 경화가 안 드렸어요? 경화가 자기 월급에서 바로 드리기로 했는데. 못 받았어. 지금 두 달이 다 돼가는데 말 한마디가 없네. 아, 제가 물어볼게요. 깜빡했나 봐요. 그래, 물어보고 바로 보내라. 저는 그렇게 전화를 끊었습니다. 요것들이 내가 가만히 있으니까 아주 지들 멋대로 하려고 하네 싶더라고요. 그리고 다음 날 저는 아이를 봐주러 아들 집으로 갔죠. 그런데 며느리가 출근 준비를 하다 말고 저한테 그러는 겁니다. 어머님, 어제 정민 씨한테 전화하셨다면서요? 그래, 정민이는 돈 보낸 줄 알던데 너 왜 돈 안 주니? 제가 그렇게 묻자 며느리는 또 서운한 표정을 짓더군요.
어머님, 근데 저 너무 섭섭해요. 뭐가? 진짜 그 돈을 다 받으시려고 하신 거예요? 뭐? 아니, 저나 정민 씨나 돈을 엄청 버는 것도 아니고 저희한테 이백이면 꽤 큰 돈인데. 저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럼 애초에 준다고는 왜 했는데? 그냥 부탁드리면서 의뢰하는 소리죠. 어머님이 진짜 받으신다고 할지는 몰랐어요. 뭐야? 아니, 내가 먼저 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니들이 준대놓고 진짜 받을지 몰랐다는 건 뭐야? 어머님이 돈이 없으신 것도 아니고 저희도 그냥 부탁드린다 하기엔 그러니까 드린다고 한 거죠. 솔직히 어머님 손주잖아요. 그냥도 얼마든지 봐주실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누가 친손주 보면서 돈까지 달라고 그러세요. 보통은 오히려 손주 키우는 데 쓰라고 돈을 더 주시죠. 며느리는 도리어 본인이 더 서운해하는 겁니다. 저는 기가 막히고요. 주원이 낳았을 때 삼백, 유모차 카시트, 애기 침대까지 내가 사준 건 다 까먹었니? 그건 아는데 어쨌든 저나 정민 씨도 돈 벌려고 아등바등 열심히 사는 거 아시잖아요. 저희 조만간 분양받은 아파트 입주하잖아요. 그럼 돈 들어갈 일 얼마나 많은데요. 한 푼이라도 더 모으고 허리띠 졸라매야 되는데 어머님한테 어떻게 이백을 드리냐 그거죠. 너네가 준다며. 진짜 받으신다 할지 모르고요. 저는 혈압 오르는 기분을 느끼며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나한테 한마디로 뻥을 쳤다 그거네. 돈 줄 생각도 없으면서 줄 것처럼. 뻥이라뇨. 어머님 말씀을 하셔도. 뻥 맞잖아. 제 말에 며느리도 한숨을 푹 내쉬더라고요. 어머님, 근데 그냥 가족끼리 예의 삼아 가볍게 한 소린데 그걸 어머님도 진심으로 받아들이셨다니 좀 그래요. 일단 저는 출근해야 돼서 가볼게요. 며느리는 그러고 부랴부랴 나가버리더라고요. 저는 그날 하루 종일 얼마나 부아가 치미는지 자기들 마음대로 육아 떠넘긴 것도 모자라 이제 와선 저를 손주 그냥 봐주지도 않고 돈만 밝히는 인간으로 몬다는 게 너무 열받더라고요. 저는 아들과 며느리에게 문자를 보냈죠. 오늘 일곱 시까지 오라고 할 말 있다고. 그러고 기다리고 있으니 아들과 며느리가 앞에서 만났는지 같이 들어오더라고요. 아들이 주춤주춤 눈치를 보더니 먼저 그러는 겁니다. 저기 엄마, 내가 이 사람하고 요 앞에서 조금 얘기했어요. 이 사람이 잘못 생각했더라고. 돈 바로 보낼게요. 저는 그 말에 코웃음이 났죠. 그래서 말했습니다. 아니다, 보내지 마. 경아가 한 말 틀린 말 하나도 없어. 가족끼리 의뢰 예의 삼아 한 소린데 그걸 진심으로 받아들이면 안 되는 건데, 그지? 제가 웃으며 그렇게 말하니 아들과 며느리는 서로 눈치만 보더라고요. 그래서 말인데 실은 나도 너네한테 말해줄 거 있다. 너네 새 아파트 들어갈 때 잔금 그거 우리가 해주기로 했잖아? 예.
뻥이야. 제 말에 아들과 며느리 눈이 동그래지더라고요. 예? 뻥이라고. 못해줘. 너네 새 아파트 들어간다기에 그냥 가족끼리 의뢰하는 소리로 잔금은 해주겠다 했는데 설마 그걸 진심으로 받아들인 건 아니겠지? 엄마! 어머님! 저는 웃으며 가방 챙겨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나 안 온다. 내가 여섯 달 동안 애 돌봐준다고 한 거? 그것도 뻥이야. 가족끼리 예의 삼아 한 소리였는데 그걸 진짜 믿고 나한테만 맡기려고 한 건 아니겠지. 이제부터 알아서들 해라. 나한테 연락할 생각 말고. 저는 그렇게 자리를 뜨려고 하니까 아들과 며느리가 미친 듯이 잡더라고요. 엄마, 왜 이러세요? 어머님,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아이고, 뭘 잘못했어. 아무것도 잘못한 거 없다. 가족끼리 그냥 생각 없이 이런저런 얘기할 수도 있는데 팔푼이처럼 그걸 진짜라고 믿으면 안 되는 거지. 엄마, 이러지 마시고 얘기를 좀 하고 가세요. 어머님, 제가 진짜 잘못했어요. 제가 완전 잘못 생각했어요. 돈 바로 보내드릴게요. 절대 보내지 마. 내가 손주 봐주고 돈 받았다고 두고두고 까일 일 있니? 이런 한 푼도 보내지 마. 나 받을 거 없다. 마찬가지로 너네한테도 내가 줄 건 없고. 아들과 며느리 저 가려는데 못 가게 다리까지 붙잡고 늘어지더라고요. 손주는 그 와중에 재밌어 보이는지 까르륵거리면서 저한테 안기려고 하고요. 저는 손주 안 하다가 아들한테 넘겼습니다. 자, 앞으로 잘해보렴. 저는 그리고 잽싸게 나가버렸습니다. 며느리하고 아들하고 따라 나오는 것 같길래 급하게 엘리베이터 잡고 도망치듯 가버렸죠. 잔머리 굴리고 내 인생은 당연한 줄 아나 본데 어디 두고 봐라 하면서 집으로 획 가버렸습니다. 아들과 며느리 전화기에 불나게 전화하고 그 와중에 제 통장으로 돈까지 보낸 겁니다. 요것들이 어디서 은근슬쩍 저 그대로 다시 돌려줬습니다. 제가 전화 안 받으니 남편 폰으로까지 전화가 오더라고요. 남편도 아들에게 따끔하게 한마디 했죠. 엄마 갖고 장난치냐고, 너네가 알아서 하라고요. 결국 그 후로는 아들도 며느리도 연락이 없더라고요. 나중에서야 들으니 그 다음날 아들은 급하게 휴가를 썼고 그 후에는 며느리가 휴가를 또 썼대요. 휴가 쓴 사이에 발등에 불이 떨어져서 시터를 찾았다는데 시터 구하는 것도 쉽지 않았다더군요. 겨우 구하긴 했는데 한 달 시터 비용만 이백오십, 그것도 아이만 딱 돌보고 간단한 청소 정도만 해주는 비용이요. 저한테 돈 주는 거 아까워서 깨부리다가 시터 비용은 비용대로 나가고 게다가 제가 약속했던 아파트 잔금도 안 준다 했으니 아들 내외도 한바탕 난리가 났죠.
아들 저한테 전화와서 잘못했다고 돈 안 드린 건 경아 생각이었지 자기는 생각 다르다고 하길래 저한테 또 욕 얻어먹었습니다. 와이프가 그랬다고 나한테 쪼르르 이러면 뭐 다른 게 있느냐고. 그리고 너도 생각이 있었으면 최소한 나한테 돈 받았느냐 한마디는 물어봤어야 되는데 너도 결국 같은 생각인 거 아니냐고 말이죠. 아들도 말을 못하더라고요. 그 후에 자꾸만 집으로 찾아와서 내 비위 맞추려고 하는데 결국 잔금해달라는 것 같아서 참 속보이더라고요. 아이 핑계 대면서 찾아오고 잘못했다 그래서 한편으론 이쯤에서 적당히 넘어가줄 생각도 있긴 했지만 남편이 오히려 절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엄마 알길 우습게 알았다고 어디 한번 호되게 당해보라고. 황혼육아 하면서 아이 돌봐주는 어머님들 많은데 결국 자식들 위해서 희생하는 거잖아요. 근데 고마운 줄은 모르고 뭐 맡겨놓은 것처럼 당연하게 굴면 안 된다는 걸 자식들도 알았으면 좋겠네요. 자기들끼리 자기들이 넘어간 것 마냥 저한테 줄 돈 아까워서 머리 굴리다가 돈은 돈대로 나가고 부모 자식 간의 의까지 상했으니 이게 뭡니까? 아무리 부모 자식 간이라도 약속을 한 게 있으면 지켜야 되는 거죠. 또 무조건 당연한 게 어딨나요? 도와주고 도움 받았으면 고마워하는 게 맞는 거죠. 아들 내외도 이번 기회에 부모라서 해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는 걸 명심했으면 합니다. 또 앞으로는 당장 눈앞만 보지 않고 좀 멀리 내다보며 살 수 있는 지혜를 가졌으면 하고요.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